칠십팔억 원의 무거운 짐. 열다섯 경기 출전에 큐에스 겨우 두 번, 그보다 더 충격적인 오 회 이전 강판의 현실. 한화 이글스가 이천이십오 시즌 전반기를 압도적인 일 위로 마감했지만 김경문 감독의 마음 한켠에는 깊은 고민이 자리하고 있었다. 바로 에프에이 시장에서 거액을 투자해 영입한 엄상백의 예상보다 훨씬 심각한 부진 때문이다. 팀이 이 위와 사. 다섯 경기 차이로 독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발 로테이션의 핵심이 되어야 할 엄상백이 오히려 가장 큰 약점으로 떠오르면서 후반기 운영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기대와 현실 사이의 거대한 간극. 지난해 십일월 팔일 한화는 에프에이 투수 엄상백을 영입했다. 계약 내용은 기간 사 년간 계약금 삼십사억 원, 연봉 총액 삼십이억 오천만 원, 인센티브 십일억 오천만 원 등 최대 칠십팔억 원이라고 공식 발표했다. 이는 에스에스지 최정의 사 년 백십억 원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시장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계약이었다. 엘지에서 삼성으로 이적한 최원태와 함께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선발 투수 중 한 명이었던 엄상백에 대한 기대는 그만큼 컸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전반기 열다섯 경기에 등판한 엄상백은 육십사 이닝을 소화하며 평균 자책점 육 점 삼삼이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했다. 이는 규정 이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투구한 선발 투수 중 가장 높은 수치다. 경기당 평균 투구 이닝도 약 사 삼분의 일 이닝에 불과해 베테랑 선발 투수에게 기대하는 최소한의 역할마저 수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숫자로 보는 충격적인 현실. 엄상백의 부진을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지표는 바로 퀄리티 스타트, 큐에스, 횟수다. 열다섯 경기 등판 중 큐에스는 단 두 번에 불과했다. 이는 십삼 점 삼 퍼센트의 성공률로 선발 투수로서는 치명적인 수준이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오 이닝을 채우지 못한 경기가 여덟 번이나 된다는 점이다. 이는 전체 등판 경기의 오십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로 선발 투수에게 기대하는 최소한의 기준조차 절반 이상의 경기에서 충족하지 못했다는 의미다. 일반적으로 선발 투수에게 기대하는 최소치가 오 이닝이라고 본다면 엄상백은 자신이 나선 경기의 절반 이상에서 그 기대에 못 미쳤다. 이는 단순히 성적 부진을 넘어서 선발 투수로서의 기본적인 임무 수행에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감독의 인내와 팀의 딜레마. 김경문 감독은 그동안 엄상백에 대한 믿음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선수 스스로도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며 지속적으로 기회를 부여했고 섣불리 선발 로테이션에서 배제하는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이는 거액의 투자에 대한 부담감과 함께 베테랑 투수의 경험과 능력에 대한 믿음이 바탕이 되었다. 다행히 한화가 전반기를 이 위 엘지와 사 점 오 경기 차 일 위로 마치면서 엄상백의 부진이 팀 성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지는 않았다. 다른 선발 투수들과 불펜진의 활약, 그리고 강력한 타선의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이 계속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대안의 등장과 후반기 변화 예고. 흥미롭게도 엄상백이 전반기 최종전인 구 일 기아전에서 삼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으로 또 한 번 아쉬운 모습을 보인 가운데 후반기 선발 로테이션의 유력한 대안인 황준서가 십 일 기아를 상대로 육 삼분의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펼쳤다. 이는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상징적인 데뷔였다. 김경문 감독은 이미 후반기에는 선발 로테이션을 비롯한 투수 기용 방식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예고했다. 이는 엄상백의 지속적인 부진에 대한 우회적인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다. 팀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변화를 시사한다는 것은 그만큼 현재 상황에 대한 위기감이 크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압박감과 기회의 양면성. 엄상백에게는 칠십팔억 원이라는 거액의 계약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매 등판마다 따라붙는 계약금 대비 성과에 대한 시선은 선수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동시에 이는 재기의 기회이기도 하다. 시즌은 아직 후반기가 남아있고 베테랑 투수의 경험과 노하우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하다. 한화의 입장에서는 딜레마가 아닐 수 없다. 거액을 투자한 선수를 쉽게 포기할 수는 없지만 팀 전체의 성과를 위해서는 과감한 결정이 필요할 수도 있다. 특히 포스트 시즌을 앞둔 상황에서는 더욱 신중한 판단이 요구된다. 한국 프로야구 에프에이 시장의 숙제. 엄상백의 사례는 한국 프로야구 에프에이 시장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단면이기도 하다. 고액의 계약이 항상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 그리고 선수의 나이와 컨디션, 팀 적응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한다는 점을 보여준다. 이는 앞으로 에프에이 시장에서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준다. 후반기를 향한 분기점. 결국 엄상백과 한화 모두에게 후반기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
엄상백에게는 에프에이 계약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자 한화에게는 우승을 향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야 하는 중요한 시기다. 김경문 감독의 후반기 운영 방식과 엄상백의 경기력 회복 여부는 한화의 우승 가능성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이다. 칠십팔억 원의 투자가 성공작이 될지 아니면 비싼 수업료가 될지는 이제 남은 시간이 결정할 것이다. 팬들과 야구계 전체가 주목하는 가운데 엄상백의 재기 스토리가 과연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후반기 첫 등판부터 모든 이의 시선이 쏠릴 것이 분명하다. 한화 이글스 팬들의 응원과 에스엔에스 반응, 엄상백 선수, 힘내라. 우리는 너를 믿어. 한화 이글스 팬들은 엄상백의 부진을 두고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대부분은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다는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엄상백 선수의 재기를 믿는다. 후반기엔 반드시 좋은 모습 보여줄 거야. 라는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한 팬은 에프에이 계약 금액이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우리 팬들은 선수의 회복을 기다릴 줄 안다며 김경문 감독님도 아직 포기하지 않았는데 우리도 지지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전반기 일 위는 우리인데 후반기엔 엄상백도 함께할 거야. 한화가 전반기를 일 위로 마감하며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졌다. 팀이 잘 되는 만큼 엄상백 선수도 분명히 따라올 것이라는 반응이 대세다. 특히 한화의 불펜과 타선이 워낙 강력하니 엄상백만 제대로 살아나면 정말 무적의 팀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보인다. 최근 황준서가 호투를 펼치며 엄상백의 대체자로 주목받고 있지만 팬들은 여전히 엄상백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황준서도 대단하지만 포스트 시즌에는 엄상백 같은 베테랑의 경험이 필요해. 엄상백이 제 폼을 찾으면 우리 팀의 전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는 의견이 많다. 김경문 감독님의 선택을 믿어요. 팬들은 김경문 감독이 엄상백을 계속 기용할지 아니면 로테이션을 조정할지에 대해 논의 중이다. 하지만 대부분 감독님의 판단을 믿는다는 입장이다. 한 팬은 감독님은 선수를 잘 아시는 분이다. 엄상백이 폼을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실 것이라고 말했다.